지방 소멸 위기 속에 경북 농촌 지역에서 학생이 없어 폐교하는 학교들이 계속 늘고 있습니다. 내년 3월 안타깝게 문을 닫는 봉화의 작은 분교를 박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.
오래된 세월이 느껴지는 이 느티나무가 지키고 서 있는 이곳. 이 조그만 시골 분교는 내년 3월에 문을 닫습니다. 이 전교생 2명은 인근 학교로 편입이 된다고 하는데요. 오늘 박정의 날터뷰는 이 폐교를 앞둔 시골 분교를 찾아왔습니다.
되게 예쁘거든요, 여기는. 사계절이 뚜렷해요. 여기 꽃이 너무 많이 피고 아쉬워요, 우리도. 진짜 없어지는구나. 설마 설마 했는데 안 됐네요.
지금 학교로 들어왔는데 이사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좀 느껴집니다. 선생님, 안녕하세요.
글쎄요, 이제 뭐 시골에 애들이 없다 보니까 가족 같이 이렇게 놀이도 같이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지냈는데 이렇게 없어진다 하니까 진짜 아쉬워요. 시설 관리를 하면서 뭐 수목이라든가 뭐 이런 모든 이런 걸 관리하다가 이제 좀 없어지니까 일자리도 없어지고 저 역시도 내년이면 이제 또 다른 데로 가야 되고 없어지거나 그럴 형편에 놓여 있습니다. 엄청 많았죠, 여기에? 몇백 년 됐죠, 여기가? 15년, 20년 정도? 네, 전부터.
그때부터 좀 가파르게 아이들이 줄었군요.
예, 가파르게 급속도로 줄었죠.
선생님, 계세요?
시골이다 보니까 다 어르신들만 지금 계시다 보니까 애들 구경하기는 진짜 힘들더라고요.
지방 소멸이라는 걸 더 좀 느끼셨을 것 같아요.
아, 그런 엄청 느끼죠. 주위에 다 봐도 어르신들밖에 없어요. 그거 절실히 느껴요. 도시 살다 들어오니까.
인구가 자원이잖아요. 사실은 자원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우리 마을 같은 경우도 애가 태어난 애가 지금 중학교 3학년인가 2학년인가 되는데 그 뒤로 한 명도 안 태어났으니까 그러니까 거의 뭐 인구 절벽을 넘어서 이제 정말 소멸 시대에 왔다.
네.
그래서 어른들이 노력할 수 있는 것들은 어른들이 좀 노력을 해보고 그게 정말 안 되면 그러면 이 학교를 어떻게 이 마을 주민을 위해서 활용할 것인가, 그런 방안도 좀 생각을 해보고, 단지 이제 경제적인 논리로 아이들이 없다는 이유로 지금 계속해서 이제 통폐합시키고 폐교시키고 그런 절차를 지금 갖고 있잖아요.
네. 네.
예, 이런 것들도 좀 거시적인 차원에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하지만 이 씁쓸한 쓸쓸한 마음이 드는 건 저뿐만은 아닐 것 같아요. 한때 아이들로 가득했을 테지만 지금은 텅 비어버린 이 교실이 이곳 학교만의 일은 아닐 겁니다. 다시 지방시대를 생각해보게 됩니다.
남긴 것처럼.